안녕하세요. 오늘은 레퀴엠에 나오는 아주 아름다운 구절을 통해서 라틴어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시편 백십이 편에서 온 구절인데요. 정말 그 의미가 깊고 또 마음에 많이 남더라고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구절이 바로 이겁니다. In memoria aeterna erit justus ab auditione mala non timebit. 이 문장은 의로운 사람이 하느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는지를 노래하는 아주 깊은 뜻을 담고 있어요.
자, 그럼 가장 먼저 발음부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화면에 있는 발음 보시면서 한번 편하게 따라와 보세요.
In memoria aeterna erit justus ab auditione mala non timebit. 어떠세요? 조금 긴 것 같지만 몇 번 소리내서 따라하다 보면 금방 입에 착 붙을 거예요.
좋습니다. 발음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죠? 그럼 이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 문장이 과연 어떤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 뜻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자, 첫 단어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주 간단한 전치사 in입니다. 이건 뭐 영어의 in이나 at처럼 주 안에 또는 주에서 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죠? 다음은 memoria라는 명사인데요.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 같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영어 단어 memory가 바로 여기서 온 거죠. 뜻은 당연히 기억 또는 회상입니다.
이어서 볼 단어는 형용사 eternal입니다. 이 단어는 영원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방금 배운 이 세 단어를 한번 합쳐볼까요? In memoria aeterna. 바로 영원한 기억 안에 라는 정말 아름다운 표현이 만들어지네요.
다음 단어는 erit인데요. 이건 존재하다, 있다를 뜻하는 동사의 미래형이에요. 그래서 쉬움이다 또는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딱 맞습니다. 그럼 누가 있다는 걸까요? 바로 이 구절의 주인공, 주어가 나옵니다. Justus. 올바른 사람, 우리가 보통 의인이라고 부르는 사람을 뜻해요. 자, 이 두 단어를 붙여보면 문장의 뼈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Erit justus. 그렇죠. 의인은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다음은 전치사 ab입니다. 이 단어는 시르로부터 또는 시에 의해라는 뜻을 가져요.
자, 그럼 뭐로부터? Auditione라는 명사가 나옵니다. 이것도 오디오로 생각하면 좀 쉽죠? 들리는 것, 그러니까 소식이나 소문 정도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소식이 어떤 소식이냐? mala라는 형용사가 꾸며주네요. 이 단어는 나쁜 또는 악한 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세 단어가 모이니까 의미가 확 들어오죠. Ab auditione mala. 직역하면 나쁜 소식으로부터가 되는 겁니다. 뭔가 안 좋은 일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부사 non입니다. 이건 영어의 not처럼 뭐뭇이 아니다라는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무엇을 부정할까요? 바로 마지막 단어, 미래 시제 동사 timebit입니다. 이 단어는 두려워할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까요? non과 timebit이 만났습니다. Non timebit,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즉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는 아주 확신에 찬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네, 이렇게 단어들을 하나하나 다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조각들을 전부 모아서 완성된 그림이 어떤 모습일지 그 전체적인 의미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라틴어 구절 전체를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이제는 그냥 라틴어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In memoria aeterna erit iustus ab auditione mala non timebit. 느낌이 완전 다르죠?
이 문장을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옮기면 이렇습니다. 의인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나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의로운 사람을 영원히 기억해 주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떤 험한 소식에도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그런 깊은 위로와 믿음을 담고 있는 구절인 거죠. 이제 이 구절의 뜻을 마음에 새기고 레퀴엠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아마 가사와 멜로디가 전과는 전혀 다른 깊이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겁니다.